대구는 전국에서 미분양 주택 수가 가장 많고 부동산 거래 절벽 현상도 심한 상황입니다. 정부가 이달 말에 부동산 규제 지역 조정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히면서 이번에는 대구가 조정지역에서 해제가 될지 관심이 뜨겁습니다. 김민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 전 지역이 부동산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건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입니다. 주택 청약과 대출 등 각종 규제가 가해지자 이후 대구의 부동산 시장은 급격히 얼어붙었습니다. 현재 대구의 미분양 주택은 육천팔백이십칠 가구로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 지정 직후와 비교하면 무려 스물네 배나 증가했습니다. 부동산 거래량도 급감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천 건이던 대구의 월간 주택 거래량은 지난 삼월 천사백오십칠 건까지 줄었습니다. 무려 팔십이 퍼센트나 감소한 수치입니다. 최근 육 개월간 청약 경쟁률 영 점 팔구 대 일로 전국 대도시 가운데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기도 합니다. 정부는 이달 말까지 규제지역 조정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대구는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대구 전 지역 해제 또는 부동산 시장이 가장 좋지 않은 일부 지역만 해제가 될 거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부동산 경기가 회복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된다는 점에서 효과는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대구 부동산 시장 하락의 주된 원인은 공급 과잉이기 때문에 이 현상이 해소되어야 시장의 반등이 본격적으로 일어날 수 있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규제 때문에도 있지만 공급량 때문에 시장이 지금 문제가 된 거니까요. 이주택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취득세나 이런 것들은 좀 완화가 되니까 음. 심리 회복에는 어느 정도 효과는 나타나겠지만 시장을 뭐 반등시키기나 이렇게 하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대구 조정 대상 지역이라는 족쇄가 일 년 육 개월 만에 풀릴지 이달 말 정부의 결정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B tv 뉴스 김민재입니다.